예쁜 낙엽으로 덮인 숲속 오솔길을 걷고 있습니다. 낙엽송이 많아서 그런지 솔잎의 부엽이 아주 노란색으로, 진노란색으로 빛나고 있죠. 바꾸어서 말하자면 저는 산을 완전히 잘못 탔다 <laughs> 이런 말로 귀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낙엽송 지역은 송진 함유량이 많아서 낙엽이 잘 썩질 않기 때문에 사실은 난들의 생강은 발화가 잘 안되는 곳이죠. 매우 어려운 곳입니다. 물론 간혹 지역에 따라서 많이 형성이 되긴 합니다만은 매우 드물죠. 그래서 제가 지금 산행을 한 지 약 한 1시간 반 정도가 지났는데 이렇다 할 난을 한 촉도 보지를 못했습니다. 완전 산을 잘못 오른 것 같습니다. 여튼 지금 바람소리 들리시죠? 굉장히 추워지고 있습니다. 해도 지금 가리워져 가지고 반그늘입니다만은 어찌되었든 산으로 올랐으니 난초를 한 촉 정도는 만나야 직성이 풀릴 것 같고요. 계속해서 어쨌든 뭐 푹신푹신해 부엽을 밟는 느낌만은 좋습니다만은 어쨌든 좋은 인연초를 만나야죠. 계속 산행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동안 산지를 잘못 올랐다는 자괴감 때문에 엄청 투덜댔습니다. 개 실망이다. 개꽝이다. <laughs> 개자는 이제 더 강조할 때 쓰는 명사죠, 명사. 개. <laughs> 개 폭망이다 하던 차에 너무 투덜댔더니 뭐 이상해 보입니다. 보이시죠? <laughs> 아, 흔히 말하는 반짝이. <laughs> 한 입만 잎 자체가 아주 맨질맨질한 것이 서산반이 많이 녹아있는, 이 친구도 있네요. 전혀 다른 개체이고, 이쪽은 독립된 개체입니다만은 이 친구도 반짝이로 한 줄에 가장자리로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잎 자체가 아주 검은색이 나는, 그러면서도 좀 면이 엄청 부드러운, 제가 일견에, 산반도 서산반 흔적이 있습니다. 일견에 볼 때 복색화가 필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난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명사를 하나 더 붙이면 개뻥이다. <laughs> 흔히 이제 하시는 말씀드리죠. 여하튼 너무 반갑습니다. 이 반짝이, 이야, 이 친구도 한 촉, 아주 가녀린 한 촉입니다만은 반짝이. <laughs> 이야, 반짝이가 이렇게 반가운 줄 처음 알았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조금 더 계속해서 보고 싶은 또 욕심이 생기죠. 지금 하산하는 중이었거든요. 횡으로 조금 더 질러가 보겠습니다. 잎의 느낌이 좀 이상해서 주저앉았습니다. 여기 완전히 밑엔 절벽입니다. 요 보이시죠? 낭떨어집니다. 낭떨어지 끝에 지금 달랑달랑 매달려 있습니다. 요 여차하면은 썰매 타면은 저 완전히 아시죠? 골짜기 골, 거기로 갑니다. 골로 갑니다. 매우 위험스럽습니다. 하지만 또 이 촬영에 대한 열정을 멈출 수가 없죠. 이상한 난이 있어서 좀 앉았는데요. 일단은 가다가 잎은 모양새가 아주 색감도 이상하고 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모양새가 느낌에 얼핏 봐도 전면 산반이 잘 깔려 있는 잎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짠, 그렇죠. 야, 화려하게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잎이 자체가 산반이 소멸돼 가지고 거의 이제 녹색 바탕의 면이 되었습니다만은, 골 깊이로 볼 때 완전히 전면으로 산반이 깔려 있는 그런 잎입니다. 뒷면을 보면 별건 없는 것 같습니다만은 이 면에만 서산반이 아주 많이 녹아 있는 그런 잎이거든요. 다른 잎도 보시면은 똑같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추선 잎에 의외로 상당히 잎도 바닥바닥하고, 이 친구는 좀 많이, 요렇게 보니까, 햇빛 산반, 흔히 말하는 <laughs> 골 사이가 아주 투명하게 산반이 잘, 보일까요? 투명하게 잘 긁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잎 자태도 상당히 좋고, 후육질에 의외로 괜찮은 산반인데요. 꽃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 친구는 금방 꽃이 확인될 것 같고, 잘 피워서 어떤 꽃이 피는지 구독자 여러분께도 소개를 드려야 할 것 같네요. 괜찮은 산반입니다. 그냥 갈까 하니 너무 아쉬워서 다시 2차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끼고 아껴 두었던, 원래 이 산행을 할 때는 단독샷을 촬영을 해야 되는데, 1차에 오른 산행에서 너무 실망감이 컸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어서 2차 산행을 계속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해마다 저만 아는 어마무시한 곳입니다. 보이시죠? 완전 깎아지른 바위 절벽입니다. 여기는 염소같이 행동하지 네 발로 가지 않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위에서 뭐 하나 떨어지면은 억 소리도 낼 시간이 없습니다. 하여튼 엄청 무시무시한 곳인데요. 이곳에 오니까 역시 저희 예상대로 저를 실망시키지 않고, 야, 멋진 산반이 하나가, 잎성도 이렇게 좋습니다. 좀 확대를 해볼까요? 잎성도 이렇게 좋은 전면 산반.
날씨가 추워진답니다. 쌍터널로 마구. <laughs> 이야, 이곳에 오니까 그래도 고향에 온 기분입니다. 해마다 이곳에 오면 난들이 저를 실망시키지 않죠. 전면 산반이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아, 눈이 번쩍 뜨이죠? 산반호가 쫙쫙 이렇게 전면에 걸쳐서 쫙쫙 그어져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아, 이 친구 한촉 같은데요? 이 친구는 다른 친구고. 아, 여튼 이렇게 쌍터널로 마구 나오고 있습니다. 잎성도 너무 좋죠? 여튼 눈이 번쩍 뜨이는 멋진 친구를 만났습니다. 워낙 비탈이 험하고 절벽이 계곡이 깊은 곳이어서 제 예상대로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많이 쓸려 내려갔습니다. 산태지 자체가 비탈이 완전히 뭐 긁혀 나간 것 같고요. 해마다 이곳에 오면 그래도 산반이 예쁜 흰색 산반들이 서너 쪽씩은 얼굴을 보여주었습니다만은 올해는 그래도 어쨌든 입성이 좋았습니다. 한쪽짜리 산반호로 끝난 것 같은데요. 올해는 많은 비로 인해서 쓸려 내려갔다 손치고 내년에는 다시 새로운 생강근들이 형성이 되어서 많이 얼굴을 보여주기를 기대하는 마음이고요. 여튼 그래도 이렇게 척박한 곳에서 한쪽씩 한쪽씩 이렇게 생강근들이 자라고 있다는 것이 고무적입니다. 기특하네요. 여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마지막에 예쁜 산반 한 촉이 얼굴을 보여주어서 큰 실망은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 노수엽으로 아주 좋은데요. 새카매. 야, 여튼 오늘 영상은 조금 실망은 했습니다만은 나름대로는 그래도 멋진 산반호의 얼굴을 본 하루였다. 이것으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내일은 또 산행을 할 예정입니다만은 상당히 추워진다고 하죠. 내일 다시 멋진 인연초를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녹지였습니다.